반갑습니다. 외국인과의 국제결혼, 네, 여러 가지의 형태로 나타날 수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이제 과거에 외국인과의 국제결혼을 했는데 이제 오 년이 지나지 않았다. 오 년, 오 년이라는 기간이 지나지 않았다. 그런데 이제 한국에 나와 있는, 한국에 나와 있는 외국인 여성과 혼인을 하려고 한다. 한국에 나와 있는 외국인 여성과 혼인을 하려고 한다. 예, 그것은 이제 어떤 비자로 나와 있나 하면 에프 원 다시 파이브라는, 예, 그 한국에 결혼해서 오신 분의 자녀를 그 양육 도움 비자죠. 양육 도움을 주기 위한 비자로 와 있다. 요럴 경우에 이제 삼 년짜리로 와 있잖아요. 삼 년짜리로. 삼 년짜리로 와 있어요. 이럴 경우에 과연 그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그 외국인 이분이 한국에서 결혼 비자로 받을 수 있는가? 이제 잘못은 내가 했는데, 예, 이 외국인과 그 결혼해서 살 수 있는가, 이런 겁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이제 보편적으로 널리 알려진 것이 이제 오 년 이내에는 다른 외국인 배우자를 초청할 수 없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렇지만 이 경우에는 이제 한국에 혼인신고가 된 이후에, 한국에 혼인신고가 된 이후에, 에, 임신 한 지가 이제 이십 주가 넘었을 경우에, 예, 결혼 비자로의 변경이 이제 가능한데요. 이때는 그 체류 자격 변경이라는, 예, 그러한 항목으로 출입국에서 에프 식스 결혼 비자로 변경을 해줍니다. 사실은 조금 전에 그 질문이 왔던 분이 계셨는데 제가 안 된다고 했어요. 왜냐하면 여기저기 알아만 보시는 분 같아서 그냥 안 된다고 했는데, 예, 실질적으로는 예, 됩니다. 되는데 그것이 다 되는 것이 아니고 이제 어떠한 조건이 있는 거예요. 이제 혼인해서 예를 들어서 이제 이십 혼인을, 혼인신고를 아직 안 한 상태겠죠. 이럴 경우는 이제 혼인신고를 하시고, 혼인신고를 하시고, 예, 임신 이십 주 이상이라는, 에, 그 병원의 진단서, 진단서를 받고, 그 다음에 이제 결혼 비자 서류 전체를 이제 준비하면 되죠. 근데 이 경우에는 많은 혜택이 있죠. 예를 들어서 건강검진서도 서로 제출하지 않아도 되고, 또 범죄 경력 증명서를 제출하지 않아도 되고, 국제결혼 안내 프로그램을 이수하지 않아도 되고, 예, 소득이 불충분해도 되고, 다만 주거지는 있어야죠. 주거지. 그 다음에 이제 한국어, 한국어도 못해도 되고, 외국인 배우자가 이렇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임신 만능주의 같은 이러한 형태의 그 실무적인 면에서, 예, 그 방향으로 지금 잡혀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이제 얘기를 들어보면 여기저기 다 물어보고 또 답을 빨리 드리려고 해도 통화는 계속되죠. 다른데 또 물어보고 있으니까요. <laughs> 자, 아무튼 아, 그 혼인에 대한 진정성이 있느냐 없느냐, 이것이 가장 첫 번째의 요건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외국인 분들이 한국에서 이제 그 불법 체류는 하기 싫고 이럴 경우에 이제 합법적으로 계속 있을 수 있는 길이 무엇인가, 결혼 아니냐 이래 가지고 이제 가짜 결혼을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제 위장 결혼이라고 그러죠. 그것을 그 찾아내려고 하는, 예, 그 출입구의 조사죠. 예, 그것 때문에 이제 많은 분들이 아, 이거 될란가 안 될란가 모르겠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지만, 이, 에, 이십 주 넘었다 이럴 경우에는 그 자녀가 출산된 경우에, 출산된 경우에, 예, 그때 유전자 검사를 합니다. 유전자 검사를 해요. 그래서 그 유전자 검사에서 외국인 배우자와의 사이에 자녀가 틀림없다는, 예, 유전자 일치 구십구 점 구 이것이 나오면, 네, 결혼 비자가 취소되지 않습니다. 그대로 이어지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가끔, 네, 그 유전자 검사에서 이제 외국인 배우자와의 사이에 자녀가 아닌 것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결혼 비자를 받았었어도, 예, 결혼 비자가 무효화되기 때문에, 무효가 되는 겁니다. 무효가 되기 때문에 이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한번 좀 살펴보면은 오 년이 지나지 않은 상태에서, 예, 자녀를 임신하는 것, 이것이 뭐 우리 흔히 알기로 가장 쉬운 방법이지만 어떻게 보면은 좀 너무 그 인간적인 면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닌, 예, 좀 뭐 동물적인 얘기를 하는 것 아니냐, 이런, 예, 그 이야기들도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오 년이라는 것은 이것은 너무 무의미한 것이고 이것이 현실적으로 맞지 않습니다. 이것은 아주 오래전에 과거 국제결혼이 너무 많이 성행할 때, 예, 그것을 그 조종하고, 예, 국제결혼에서 일어나는 사고를 좀 방지해 보겠다, 이런 그 취지에서 이런 그 법령이 이제 만들어진 것이죠. 일부 개정이 된 것이죠. 예, 그러나 지금 상황에서는 맞지 않죠. 그래서 이것을 이제 피해를 입으신 분은 이제 헌법 소원을 해 볼 수가 있는데, 헌법 소원을 과연 하느냐, 하는 사람이 있느냐. 예, 과거에는 누가 했는데, 예, 헌법 소원에서, 예, 그 기각이 된 이러한 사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선 그것을 따지기 전에 이런 경우에 된다. 이것은 어떤 사유로 되느냐? 인도적인 사유로 예외적으로 비자 발급이 된다. 이 비자 발급은 외국에서 받아오는 것이 아니고 한국에 있는 한국인 배우자의 주소지 출입국 사무소에서 신청을 한다. 예, 결혼 비자 서류는 예, 외국에서의 비자 서류와 같이 똑같이 준비를 하는데, 많은 것들이 앞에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면제되는 항목이 많다. 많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한국에서는 사실혼으로는 안 되고 이것이 이제 혼인신고가 된 상태에서 얘기를 해야 되는 것이죠. 혼인신고가 안 된 상태에서는 에, 결혼 비자로의 변경이 불가능하다 하는 점을 어, 설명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생각도 아마 저와 같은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예를 들어 이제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한국에 혼인신고를 하기 위해서는 베트남에서 서류를 가져와야죠. 본인이 갈 수가 없으니까 본인의 이제 그 부모님 또는 이제 그 가족들, 가족들, 그 가족들은 가족관계 증명서를 가지고, 베트남에서는 이제 호적이라고 하죠. 요즘에는 거주증명서라고 하죠. 이것을 가지고 인민위원회 가서 이제 발급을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한국으로 보내오시면 되겠고요. 건강검진은 이 여성분이 베트남을 갈 수가 없기 때문에 한국에서 한국인 배우자와 같이 해도 되는데 건강검진이 면제됩니다. 이럴 경우에 면제되기 때문에 예, 필요가 없다. 받을 필요가 없다. 이 말씀을 이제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베트남에서 범죄 경력 증명서를 발급받아 올 필요도 없다. 필요도 없다. 이래서 굉장히 이제 유리한 쪽으로 보면은 뭐 임신이 그야말로 최고의 좋은 방법이다. 소득이 부족해도 되고 여러 가지 있죠. 한국인 남성이 이제 그 문제성이 있는 이러한 분야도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죠. 오 년이라는 것, 그것도 해결되고, 전과가 있어도 그것이 이제 면제되는 것이죠. 만약에 이제 전과가 뭐 십 년 집행을 종료 또는 면제한 날로부터 십 년 후에 비자 신청을 하게 됐다면 그때는 출산을 해야 되고요. 지금처럼, 지금처럼 이제 간단하게 이렇게 됐을 때는 이십 주, 이십 주 이상의 임신 상태이면 가능하다 하는 점을 설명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십 주가 넘었다는 것은 뭐가 필요합니까? 병원 진단서가 필요합니다. 요, 이 경우에는 아기에 대한 진단서지요. 본인의 건강검진은 필요 없고 한국인 건강검진도 필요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분이 이 교제를 했다는 그 증명서, 예, 그것에 따른 자료, 이런 것들이 이제 요구되는 거죠. 아무리 임신 이십 주라도 이러한 것들은 제출해야 되고요. 뭐 초음파 사진이라든가 또는 진료 기록, 이런 것들이 증빙 서류가 더 잘 될 수 있겠죠. 임신 진단서가 더 좋고 거기에다가 자료를 더 붙이면 확실하지 않겠습니까? 예, 이런 내용이고요. 예, 그 다음에 교제 사실은 뭐 사진이나 문자 기록, 예를 들어 이제 문자로 했거나 뭐 카카오톡 문자 내용 이래도 상관없고요. 뭐 다른 뭐 앱 있죠. 예, 베트남 앱 뭐 잘로라든가 또는 뭐 다른 거 중국 앱 뭐 위신이라고 그러죠. 위챗 그런 앱이라도 상관없습니다. 그런 것들도 다 예, 자료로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양가, 양쪽 가족의 가족과의 교류 입증 서류, 이것이 필요합니다. 한국에만 그러면 어떻게 임신을 딸랑 했느냐, 이것이 중요하지만 양쪽 가족이 알고 있는가 하는 것도 그 입증 자료에서 굉장히 중요하다. 굉장히 중요한 것을 차지하고 있다. 이런 것이고요. 이제 그 경제 능력 이런 것들도 사실상은 보죠. 아무리 임신을 해서 면제가 된다고 하더라도 경제적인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 이것을 따지기 때문에 준비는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냥 떨렁 내는 것과 준비해서 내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다. <laughs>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돼요. 하늘과 땅 차이다. 예, 그런데 이제 우리가 그 중요한 거는 교제 사실과 임신 사실 이러한 것들이 쭉 첫 만남부터 이어져서 내용이 자세히 기록되는 것, 이것이 가장 좋고요. 만약에 그 수상하다고 생각을 하면, 예, 출입국에서 이제 인터뷰를 여러분들을 불러서 할 겁니다. 예, 여성은 여성대로, 남성은 남성대로 불러서 하고, 같은 장소가 아닌 다른 방에서 각각 물어볼 수도 있기 때문에, 예, 말을 맞추라는 것이 아니라 사실대로, 어, 이야기를 하면 될 것으로 이렇게 판단되어지고요. 그 과거에 이제 이혼 사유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 과거에 이혼 사유가 무엇이냐 이것도 굉장히, 예, 중요해요. 그래서 그것에 대한 여러분들이 답변을 성실하게 해 주셔야 될 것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대부분 이제 대충대충 그냥 여기저기 물어보니까 그거 됩니다, 됩니다 이러다가 보면 이제 실수를 해서 임신 이십 주쯤에 결혼 비자로 변경도 가능할 텐데 그럼 출산한 뒤에 하시죠. 이렇게 해서 손해를 보는 경우도, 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도적 사유를 강조를 할 수 있는 이 서류를, 어, 따로 여러분들이 이제 반드시 준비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것을 제가, 어, 강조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과거에 이혼이 있다 그러면 이혼이 협의 이혼이었는지 아니면 소송 이혼이었는지 이런 것들도 증빙 서류를 제출하는 게 굉장히 유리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외국인이 한국에서 합법적으로 있을 때, 특히 에프 원 하이브라는 비자로 와 있을 때 임신하면 모든 것이 오케이 되느냐, 이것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